골종양 수술 환자의 입원 간호교육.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골종양 수술을 위해 입원하신 분들께 수술 전후의 준비 과정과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정확하고 안전한 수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 전 준비사항. 골연부는 우리 몸의 내장기관을 뺀 외부 골격을 이루는 조직으로서 뼈 및 근육, 인대, 신경, 혈관, 지방, 피부 등의 연부 조직을 일컫습니다. 이 중에서 골종양이란 뼈와 연골을 중심으로 발생한 종양을 뜻합니다. 골종양 수술을 시행하기 위해 수술 전날 준비하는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금식. 수술 전날 자정까지 식사가 가능합니다. 저녁 식사 후 밤 열두 시부터 금식이 시작되며 오후 수술인 경우 오전 일곱 시까지 당질 보충식을 드시고 난 후 금식을 시작합니다. 금식을 시작하면 수분 공급을 위해 수액주사를 맞게 되며 음식과 물을 포함 사탕이나 껌도 드시면 안 됩니다. 평소에 혈압약을 복용하는 경우 수술 당일 오전 여섯 시경에 소량의 물과 함께 복용합니다. 당뇨나 고혈압 및 심혈관 질환 등의 기저질환을 가지고 계신 환자분들은 수술 전에 마취 및 수술에 대한 위험성을 평가하고 응급 상황을 예방할 수 있도록 각 질환을 담당하는 진료과의 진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피부 준비. 수술에 해당되는 부위는 제모 크림을 사용하여 제모를 시행합니다. 크림을 바른 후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 지난 다음 일부분을 손가락으로 문질러 보아 털이 쉽게 제거되면 비누를 사용하지 않고 물로 씻어내거나 젖은 수건으로 닦아서 털을 제거합니다. 제모 후에도 털이 남아있으면 동일한 방법으로 한 번 더 시행합니다. 피부 준비를 위해서는 제모 크림만을 사용하며 면도기 사용은 피부 상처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사용을 금하고 있습니다. 심호흡과 기침 연습. 수술 시에 전신 마취를 받은 환자는 저하된 폐기능과 통증으로 인해 수술 후에 심호흡과 기침을 잘하지 못합니다. 그 결과 가래에 의해 기관지가 막히면서 폐가 허탈되는 무기폐가 발생하고 여기에 병균이 증식하면서 폐렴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폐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담배를 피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주 전에는 금연해야 하며 심호흡과 기침, 삼 단 호흡기를 이용한 호흡 운동을 사전에 연습해 주십시오.
삼 단 호흡기는 허리를 펴고 앉은 자세에서 숨을 끝까지 내쉬었다가 호흡기의 공들이 모두 떠오를 수 있도록 깊고 빠르게 공기를 힘껏 빨아들이는데, 다섯 번을 시행한 후 휴식하는 방법으로 매 시간마다 십오 회씩 반복합니다. 수술 동의서 작성. 수술 전날에 환자와 보호자는 담당 주치의로부터 수술에 대한 설명을 들은 다음 수술 동의서를 작성합니다. 이를 위하여 사전에 약속된 시간에 설명을 듣고 싶으신 보호자분은 병원에 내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의료진과 환자가 함께 수술 부위를 확인하며 수술 부위에 표시를 하게 됩니다. 장신구 제거. 분실 위험뿐 아니라 마취와 수술 과정에서 위험할 수 있으므로 수술 전날 저녁에는 반지, 목걸이, 귀걸이, 시계, 머리핀 등 액세서리를 포함, 틀니와 안경, 콘택트렌즈, 보청기, 가발 등을 모두 제거하시고 화장과 매니큐어를 지우고 속옷까지 벗은 상태에서 환자복만 입고 주무십시오. 그리고 수술 당일에는 화장을 하지 않습니다. 항생제 반응 검사. 일부 환자에서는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투여하는 항생제에 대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과민 반응을 피하기 위해 먼저 소량의 항생제를 피부에 주사하여 알레르기 여부를 확인하는 항생제 반응 검사를 시행합니다. 그리고 이전에 항생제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으셨던 분들은 사전에 의료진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혈전 예방 스타킹 착용. 하지 및 골반 수술이나 수술 후 장기간 침상 안정이 예상되는 환자에서는 다리의 정맥에 혈류가 정체되면서 혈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양쪽 다리에 혈전 예방용 스타킹을 수술 전후에 착용합니다. 수술 당일 진행 과정. 수술실 이동. 아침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에 수술이 시작되므로 첫 번째 수술로 예정된 환자분은 수술 이십 분 전에 이동 침대에 누워서 수술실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다음 수술 예정자는 먼저 시행 중인 수술이 끝나갈 즈음 수술장에서 연락이 오면 소변을 보신 후 이동 침대를 이용하여 수술실로 이동합니다. 보호자 대기. 수술실 입구에 도착하면 의료진이 환자 확인과 준비사항을 다시 한번 체크한 다음 환자분을 수술실로 모시고 들어갑니다. 수술 중에 보호자를 찾을 수 있으므로 보호자는 수술장 입구까지 환자를 배웅하신 다음 병실에서 대기하여 주십시오. 수술 후 이동. 수술을 마친 다음에는 회복실이나 중환자실로 이동하여 환자가 마취에서 회복되고 호흡과 혈압, 맥박 등이 안정될 때까지 관찰합니다.
마취에서 회복되는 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되는데 환자에 따라서는 더 빨리 회복하거나 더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수술 후 병실 이동. 환자가 마취에서 회복되면 회복실에서 직원이 환자분을 모시고 병실로 돌아옵니다. 중환자실로 이동하여 회복하는 경우 의식 회복에 따라 중환자실에서 보호자에게 전화를 드립니다. 이후 회복 정도를 확인 후 병실로 돌아옵니다. 회복실에서 병실로 이송되기 전 보호자분께 문자 메시지로 이송 관련 문자가 전송됩니다. 수술 설명. 수술 결과에 관한 사항은 그날의 수술을 모두 마친 다음에 담당 교수님이나 주치의가 회진 시 설명해 드립니다. 그 전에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간호사실로 문의하여 주십시오. 수술 후 주의사항. 자세. 전신마취를 한 환자는 폐를 확장시키고 가래가 고이지 않도록 침대 머리를 삼십 도에서 사십 도 정도 올리고 다리에 혈류가 정체되지 않도록 침대의 다리 부분을 약간 올린 상태를 유지합니다. 척추 마취를 받은 경우 회복실에서 병실로 올라온 이후 네 시간 동안 높은 베개를 베지 말고 허리를 심하게 구부리는 자세는 피하도록 합니다. 척추 마취 시 주사 바늘을 삽입한 부위가 아물지 않고 벌어질 경우 척수액이 누출되어 약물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극심한 두통이 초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마취 부위에 자극이 없는 정도로 옆으로 돌아눕거나 침상 위에서 가벼운 자세 변경은 가능합니다. 수술 부위는 혈류 정체와 부종을 예방하기 위하여 심장보다 높게 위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다리의 경우 침대의 다리 쪽 높이를 올려 거상하도록 하며 상지의 경우 누워있을 때에는 베개 위에 팔을 올리도록 하고 보행 시에는 반대편 손으로 받쳐 수술 부위를 거상하도록 합니다. 고관절에 인공관절 치환술을 받은 경우 수술받은 다리를 벌리고 있도록 하며 몸과 다리의 각도가 지나치게 가까워지지 않도록 항상 기대어 앉도록 합니다. 이러한 자세는 인공관절 수술 후 발생할 수 있는 관절 탈구를 예방하기 위한 자세로서 수술 후 육 주간 주의하도록 합니다. 특히 옆으로 돌아누울 때에는 다리 사이에 베개와 이불을 이용하여 다리를 벌린 채 돌아누울 수 있도록 합니다. 수술 후 필요에 따라 수술 부위를 보호하기 위해 보조기나 깁스를 착용할 수 있으며 이 경우 회복되는 양상에 따라 착용 기간이 정해집니다.
입 축이기. 수술 후 금식 중에는 거즈나 젖은 손수건으로 입을 축이거나 금식으로 인한 입안의 건조함을 줄이기 위해 물 또는 가글로 입안을 헹구어내거나 양치도 가능합니다. 식이. 전신마취를 받은 환자는 의료진의 지시에 따라 물을 드셔보신 후 복통, 오심 등의 증상이 없을 경우 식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척추마취를 받은 환자는 병실에 올라온 후 네 시간이 지나면 물을 드셔보신 후 복통, 오심 등의 증상이 없을 경우 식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식이는 수술의 종류와 환자의 전신 상태에 따라 미음, 죽, 일반식 등으로 구분하여 진행합니다. 폐합병증 예방. 전신 마취를 한 경우 폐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마취에서 깨자마자 심호흡을 시행하고 수술 직후부터 삼 단 호흡기를 이용한 심호흡, 기침, 가래뱉기, 흉부 타진을 시행합니다. 삼 단 호흡기는 공 세 개가 모두 떠오르도록 다섯 번 빨아올린 후 휴식하는데 매 시간마다 십오 회씩 시행합니다. 또한 가래가 있는 경우 기침을 해서 뱉어내도록 합니다. 흉부 타진은 기관지에 붙은 가래를 떼어내어 환자가 가래를 쉽게 뱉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흉부 타진 방법은 폐가 있는 양쪽 등 부위를 손바닥을 오목하게 모으고 손에 힘을 빼서 퍽퍽 소리가 나도록 두드립니다. 흉부 타진은 매 시간마다 십 분 정도씩 시행하는데 호흡 운동과 함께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산소 투여. 수술 후 회복을 위해 산소를 투여하기도 합니다. 산소를 투여하는 경우 화재의 위험이 있으므로 성냥이나 라이터 등 화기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통증 조절. 수술 후에는 수술 자체 또는 수술 중의 자세로 인해 수술 부위나 목, 등이나 어깨 부위에 통증이나 불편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가조절 진통제를 사용하는 분들은 장치에 부착된 진통제 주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자가조절 진통제로 통증이 조절되지 않는 경우 담당 간호사에게 말씀하시면 추가로 진통제를 투여해드립니다. 한편 일부 환자에서는 투여된 진통제로 인해 구역질이나 구토, 가슴이 답답하거나 얼굴이 화끈거림, 졸리움증이나 가려움증, 호흡 억제 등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이러한 부작용이 발생하면 담당 간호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배액관. 환자에 따라서는 수술 부위에 혈액이 고이지 않고 배출시키기 위해 배액관을 삽입하기도 합니다. 불편하시더라도 의료진이 제거해 드릴 때까지 배액관이 빠지지 않게 조심하시고 움직이거나 주무실 때 배액관이 꺾이거나 눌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배액관에 압력이 걸리지 않고 부풀어 오르는 경우에는 담당 간호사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배액관은 환자 상태에 따라 제거 시기가 다를 수 있으나 배액량이 줄어들고 깨끗해지면 대개 수술 후 삼 일에서 오 일째에 제거합니다. 소변줄과 배뇨. 수술 중 소변을 배출시키고 소변량을 측정하기 위해 소변줄을 삽입하기도 합니다. 몸속에 삽입되어 있는 소변줄의 끝부분에는 고정용 풍선이 달려있으므로 실수로 뽑히거나 억지로 잡아당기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요로 감염 예방을 위해 소변이 소변백에 삼분의 이 이상 차지 않게, 소변백이 바닥에 닿지 않게, 소변줄이 꼬이거나 당기지 않도록 하며 소변주머니는 항상 몸보다 낮게 유지해 주십시오. 체위 변경 등으로 소변주머니가 방광의 높이보다 높이 올라가게 되면 반드시 소변주머니에 클램프를 잠궈 이미 빠져나온 소변이 다시 역류하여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소변줄은 환자 상태에 따라 제거 시기가 다를 수 있으나 보통 배액관 제거 후 다음날 제거합니다. 소변줄 제거 후에도 별도의 지시가 있을 때까지 소변량을 계속해서 측정해 주십시오. 소변줄을 제거한 후에는 배뇨 기능의 회복을 위해 규칙적으로 소변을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부 환자에서는 소변줄 제거 후에 소변을 잘 보지 못하거나 잔뇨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증상이 심할 경우에는 담당 간호사에게 알려주시고 필요시 배뇨 기능이 회복될 때까지 소변줄을 다시 넣어 소변을 배출시켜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상처 소독. 수술 상처 소독은 보통 수술 이틀이 지나면 처음 시행하고 이 일에 한 번씩 시행합니다. 배액관의 제거 시기는 배액관의 종류와 배액량에 따라 다릅니다. 상처 주변으로 출혈 또는 삼출물이 배어나오거나 붕대나 드레싱 고정용 밴드가 떨어지는 경우 담당 간호사에게 말씀해 주시면 상처 소독을 다시 시행해 드립니다. 운동. 수술 당일은 수술하지 않은 다리를 세우고 침상에서 허리를 들썩이는 운동을 하시고 한두 시간 간격으로 비스듬히 돌아눕습니다. 상지 수술을 받은 환자분은 수술 직후부터 보행이 가능합니다. 손과 발을 중심으로 최대한 자주 움직여 수술 부위의 혈액순환을 도모하도록 합니다. 수술 후 배액관이 제거된 후부터 보행 운동을 시작하는데, 다리 수술을 받은 경우 휠체어를 타는 연습을 시작으로 워커나 목발을 이용한 보행을 연습하게 됩니다. 이 경우 반드시 보호자가 동반해 주셔야 하는데, 환자가 넘어지거나 주저앉지 않도록 바지 뒤춤을 잡고 걷도록 합니다. 장기간 침상 안정을 했던 환자분들의 경우 보행을 위한 재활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보행 연습은 폐합병증을 감소시키고 원활한 식이 진행과 배뇨, 배변 활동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편 환자에 따라서는 수술 부위의 회복을 돕고 수술 후 출혈 위험을 피하기 위해 운동을 제한하는 경우도 있으므로 운동 시작 시기와 운동 강도는 의료진의 안내에 따라 주십시오. 목발 사용 방법. 팔을 옆으로 늘어뜨린 채로 섰을 때 각각 목발이 겨드랑이로부터 오 센티미터 정도 아래에 있어야 합니다. 팔꿈치를 약간 굽힌 상태로 잡을 수 있도록 손잡이의 높이를 조절하되 조임 나사 부분이 느슨하지 않도록 합니다. 목발을 사용할 때는 체중 대부분을 겨드랑이가 아니라 팔로 지탱해야 합니다. 미끄럽지 않은 양말이나 신발을 신도록 하며 미끄러운 바닥을 주의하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조심하도록 합니다. 성한 다리로 서 있는 동안 양쪽 팔로 목발을 잡습니다. 목발을 짚고 서 있는 동안 양쪽 목발의 끝을 한 발짝 앞으로 옮깁니다. 이제 몸무게를 목발의 손잡이에 의지하고 수술한 다리를 앞으로 내밉니다. 뒤이어 성한 다리를 앞으로 옮기는 방식으로 목발을 이용합니다. 씨피엠. 무릎 수술을 받은 환자는 씨피엠이라는 기계를 통하여 운동을 시행하는데, 씨피엠 기계는 수술 부위의 관절을 연속해서 수동적으로 운동시켜주는 기계 장치로서 수술 부위와 주변 조직의 유연성을 향상시키고 무릎 관절의 운동 범위를 점차적으로 넓혀 관절 가동성을 증대시키며 다리의 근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사용됩니다. 매일 아침, 점심, 저녁 식후에 각각 시행해 주시고 한 시간씩 운동을 하면 됩니다. 운동 속도와 각도는 환자분들의 회복 상태에 따라 의료진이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지금까지 골종양 수술 전후의 준비 과정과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